걸어온 30년의 시작. 아람시대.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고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렘넌트는 다른 일을 하기 이전에 위에서 주시는 힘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 이것을 보고 영적 서밋이라고 합니다. 영적 힘을 얻어야 된다라는 사실이 인정될 때 오기 시작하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렘넌트가 반드시 위에서 주시는 힘을 얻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탄은 지금도 눈에 안 보이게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우상을 만들게 하고 그로 인해 오는 영적 어려움을 세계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엘리야는 사단의 전략을 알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영적 힘을 가지고 사탄에게 붙잡힌 아합 왕과 영적 싸움을 하였고 간단하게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신 렘넌트. 하나님은 위기 시대마다 렘넌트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엘리사를 부르셔서 가장 힘든 시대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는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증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복음 가진 자를 돕는 중직자 오바댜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아가 많은 숨은 제자를 일으켜 숨은 일들을 움직이셨습니다. 렘넌트가 가는 길에는 거짓 성공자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은 세상을 나가기 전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어야 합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살리는 지도자가 될 것이기에 그릇을 준비하면 됩니다. 이것이 위에서 주시는 힘을 얻을 때 오는 응답입니다. 어떻게 영적 서밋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믿으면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돈을 벌어야 한다고 믿는 사람에게 돈이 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훌륭한 음악인입니까? 훌륭한 음악인이 되어야 한다고 믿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영적 서밋이 되기를 생각한다면 응답은 오기 시작합니다. 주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전 세계에서 영적 서밋으로 준비되고 있는 렘넌트들에게 영적 힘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